오케이. 자, 이렇게 이제 뒤에가 옆구 심이 있잖아.
와. 네.
뒤에가 옆구 심이 있는 거는 여기서 10cm 내릴 필요 없고 그냥 간단하게 심으로
아.
아, 알려주셨어야죠.
아니, 일부러 내가 안
<laughs>
그럼 한번 재보면 안 돼요?
알려줬어. 자,
여기서 내려가서 10이 어딘지?
그래, 재보자 한번.
10 더 내려가요.
아, 많이 차이 나네.
자, 똑같이 그놈이 그놈이야. 자, 얼마 나와요?
저 49.5.
49.5?
네, 안 나오는데?
50 나오네, 50.
그럼 여기로 재면요?
요리 지나 거의 똑같아. 똑같잖아. 50 나오네. 두 개 다 똑같아, 50이야.
음, 그렇구나.
자, 그리고 이렇게 주름이 있는 거 있잖아.
네.
주름이 있는 거는 이렇게 펴서 재는 게 아니고 주름 모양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놓고 재주는 거야, 이렇게.
그냥 저거.
네.
그래서 지금
나 펴서 쟀는데.
펴서 쟀어? 그럼 안 맞네.
안 나오네, 느낌이.
자, 13 내려와 가지고 얼마인가 봅시다.
42. 2.
42. 펴서 재면 41이 나오네. 펴서 재면은 이제 이게 1cm 차이 나는데 이제 펴서 재면 한 45 정도 나올 것 같은 느낌에.
좀 펴서 잰 거 땡겼다.
그리고 가슴을 어떻게 쟀어요? 가슴을 단추 열어놓고 쟀어요?
거기 앞단추만 당기고 거긴 안 당겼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쟀어요, 그냥.
그렇지. 자연스럽게 놓고 쟀어?
예.
얼마야?
50.
50?
100이요, 100, 100.
이런 거 같은 경우는 뒤에 주름이 잔뜩 뭉쳐 있잖아.
다 펴줘요.
뭉쳐 있으면은 그냥 심투심으로 재버려.
당겨?
심투심.
심투심.
그러면 여기가 심이잖아. 여기도 심이고 이렇게 쟀을 것 같아, 느낌에.
잡긴 쟀어요.
자, 그래, 그렇게 쟀네. 지금 51이 나오네.
51이요?
그러니까 요걸 만약에 다 펴잖아. 그러면 51이 아니라 한 60, 70까지 나올 수 있어.
응.
그러니까 요거는 재기가 힘드니까는 실질적으로는 뒤에는 아무 샤링이 많이 있어도 여기가 실질적으로 스펙이잖아. 앞판이. 안 늘어나 이렇게 편한, 여기는 다 펴지는 거니까. 그래서 그 정도 나오는 거야. 허리는
허리는 그 라인 받아서 쟀는데 윗 라인 잡았거든요.
여기 그래도 얼마야?
네. 44.
44? 43.5.
너무 잘하신다.
와,
너무 잘하는데? 잘하신다.
하선이 하들랑갑이다요.
진짜
이거 어려운데.
그러니까 떼보고 어떤 걸 이거죠.
되게 잘하네.
자,
잘하네.
소매장 40.5, 아니 41 나온다.
41.
오.
41.
정확했어.
오.
이거 재는 게 힘든 거야, 이게.
그러니까 이거 어려운데.
23?
23.5.
23.
오.
뭐 탄성이 막 바로 쏟아지네. 뭐 난리가 아니네. 뭐 21.
20.5.
오.
뭐.
다 맞췄네.
암홀은?
암홀이 제일 힘들어. 암홀이. 암홀 제일 어려워.
암홀은 얼마 났어? 얼마 됐어?
암홀 말하기 싫은데 58.5 너무 많이 나와서.
58, 58.5?
네.
많이 맞았을 것 같아.
아니야, 너무 재기 힘들더라고 이게요.
응?
샤링 있어가지고 재기가 너무 힘들어요.
근데 땡겨서 재면 안 돼.
안 땡긴다고 안 땡겼는데 땡겨지더라고요.
땡겨져? 아니 근데 더 이상 땡겨져도 안 늘어나면 상관이 없어.
네.
이렇게 땡겨놔도 이렇게 안 늘어나잖아. 그러면 상관이 없는 거지.
아, 저 되게 너무 힘들어.
그게 까다롭지. 끝나는 점을 잘 알아야 돼, 자꾸.
끝나는 점이 얼마야?
눈 아파.
58.5.
58.5.
58.5?
응.
뭐 정확하네 뭐. 58.5 딱 나오네.
이야.
어, 그냥
가산하도록 하여라.
응?
김 실장님.
아니 그냥 라운드 내는 타임이요.
잘하네.
또 어디까지 됐어? 땡?
여기까지. 네.
응, 네.